벌써 거 돼. 자, 보내고. 그 다음에 다음 목표. 다음 목표는 그냥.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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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어, 피, 피, 피. 어, 이거 더럽다 어렵네, 이거. 이거 아, 무한반복 하는거 아니야 이것도 미사접근 부터 킨건지 안 킨건지 정확히 그걸 모르겠단 말이야 <목소리> 어겠어 <어디 있어? 목소리> 됐어요 일단 전원 하나 폭파했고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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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우 어지러워 여기 여기 발사 발사 자, 됐어 됐어 나 스켈터 저거 부셨는데. 그, 트넣었나데어 굶어, 굶미나야굶사 굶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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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피어피어 굶어, 아 이거 전는 어떻게 무신이? 내가 간다. 어 이거 뭐야? 뭐 하나 더 생겼어 이거. 이렇게 적 저기 뭐야? 저 보수인가봐요 이거 보수전 미설 발사. 어? 어? 저..뭐야 이거 뭐야. 어.. 이벤트인가보다 이벤트 조종소에 들어간다 자 이제 절로 뭔가 어디서 뭔가 어디서 보던 장면이다 이건. 뭔가 어디서 보던 장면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죠? 끝난 건가? 어완나 <laughs> 이게 뭐야 여기 오는 건 생략이야? 여기 온건 생략했어요. 갑자기 일로 넘어왔네?

아 뭐야 이거 아깜짝아 <laughs> 게임 <웃음> 아유, 아 아테니 감사합니다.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신작 게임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거 빨리 이거 빨리 해줘. 일단 이거 빨리 엔딩을 봐야 돼. 이든 빨리 와. 우린 조선소를 부셔야 해. 용재로 다음 주, 다음 주에 용재로 나와요. 그거 하면 재방송 오실 겁니까? <laughs> 아, 신용소에왜 <신음소리> 이래? <laughs> 뭐갖 <좀> 코믹스러운데? 오. <laughs> 감탄사 같아요? 오, 대단해. 오, 뭔가 좀 이상해. 큰책방님께서 안 하시면 오실 겁니까? 큰책방님은 아마 안할 겁니다. 안할 거예요. 얘가 카슈마야? 이렇게 누르.. 나도 알아 이놈아 내가 이거 얼마만에이 배웠는데 나도 이거 봤다고 트레이비에서 <laughs> 이게 뭐야 내가 해야돼 이거? 내가 이거 해야돼 <laughs> 그래 넌 맨날 피만 흘리는구나 이전쟁이 끝나면 피를 수요를 하기 람해 나랑 같이. 손잡고, 피 뽑으러 가는 거야. 피 뽑으면 초코파이 초코파이를 먹을 수있다고죽죽었요죽죽었비비오 오는 니니죽 죽었어. 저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나와 같이 초코파이를 먹어야 되는데 이 자식 그냥 그렇게 가다니 나 혼자 먹기 쓸쓸해 안 죽나? 이든도 언젠가 죽을 것 같은데요? 야 이동. 이동하자 이동. 이들은... 이든. 이들은... 거기... 비행기 안에 있죠. 안고안고로 돼야지. 안고로도안 되네. 어, 어차피 이들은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차피 나중에 죽을 거 같았어. 죽지 않아요? 나 이거 게임 맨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런 얘기 했는데 왠지 죽을 것 같다고. Where the hell were you? Good to see you too, s o r Brooks? l e n Kashima? Kashima는 갔어. Gibson too. 갔다고. p r a c e to the fallen. Your men are waiting for you, Sergeant. Get them set. Stand by for orders. Marines, on me. Give me a sitrep. Salvage what we could from the red. Calms are up. Lift platform to the shipyard is 100 clicks north-northeast. We're in the middle of nowhere out here. SDF scout ship came through. We shot it down. There'll be others. We'll be ready for them. Chungbi Hungers. No signal. We're isolated. I'll do whatever it takes to keep us secure. You're our leader, sir. Not our savior. 그러고 보니까 주인공이 약간 미션이 파서블그 사람 누구더라? 그 사람 닮지 않았어요? SF 영화도 하나 찍었잖아요. SF 영화도 하나 또휴머니즘 이건 승이처럼 보이지 않는군요. 테 이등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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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났어요. 바클릭. 네. 약간 통콜지 않았어요? 아닌가로봇 병사 전입 신고합니다. 네. 네. 이런 이등병 찌끄러기 들왔 구나. 김장 끝났 어요? 김장 하 느라고 수고 했었 어요? 하셨 어요? 임무 복귀 하자. 역시 로버트가 최고야 그쵸 사람보다 로버트가 더 나은 것 같아 니가 아직 여기 있어서 기쁘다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린 김치를 사먹기로 함아 <laughs> k i r 김치 사 먹기로 했어요. 기 m Kimchis Samokirus. s t a 는 u s t 무 a n s m i t t e r is o p e 요즘은 김치 사먹는사먹는데도많더라고 음... 이정 재채기가 나는이 그래요 재채기 <laughs> 됐나? 됐죠? 이거 내 거. 아주 훌륭한 무기로군. 음. 이거 뭐 하는 거지? 아, 무기 고르는 거구나. 그 어, 나가요 나가나가 나가. 자 여기는 이게 마지막 미션이겠죠? 아, 아무래도 저로 날라서 가자 날라서 아 못날라네 여기가 화성기지인가 봐요 음... 갑자기 그 영화가 생각난다 마션 그쵸 이런데서 감자 키우잖아 그쵸 마션 어 아직도 그렇게 많이 남았다고요? 익스플로러 업데... 익스플로러 ms 홈페이지 가면 업데이트 할수 있어요 마소 홈페이지 가서 엑스플로러 업데이트 누르면 출발하자고 일리 다오 고맙군. 자 이제 이 사람들하고 같이 가는 건가 아데

There are three anti-air guns that need to be taken out before our birds can move in and provide support. I'll prime the ordnance I commandeered from the Olympus Mons to hit those AA turrets. 고장나서 손으로 다해야 한다고요? Ah, thanks. Should be a blast. 이걸 직접 가지고 손으로 다 해야 되나? 아닙니다. 살려고 해야 합니다. 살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야 돼. In 너네들은 살려고 하여라. Roger, 이거 뭐야? 뭐 상륙작전이야? 응, 상륙작전이야 음, 어디로 가는 거지? 야 무조건 달려, 달려, 달려. 응, 가자, 가자. 아, 문 잠겼네. 왜문 잠궈? 응, 원격... 원... 이거 뭐야? 이거 뭐 하는 거죠? 어이, 야, 이런 게 있네. 이런 게 있어. 발사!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발사! 왜 발사 안 하지? 발사? 한 건가? 미사일 공속 경로를 지정하십시오. 지정했잖아. 아 이렇게 오. 자 발사 두 번째 여기 어 그냥 꺼져 이거 숨어서야겠다 숨어서 이렇게 엎드려서 조도 못 먹나 조도 못 먹어. 아 <laughs> 내가 죽었네. 그래고 다시. 경로를 설정. 이렇게. 자, 됐어. <laughs> 아, 경로 설정에 내가 있구나. 아. 그렇구나. 자, 저로 가요. 경로 설정에 내가 있었어. 뭐야 이거. 야, 여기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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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숨어서 마잠 설정해. 요 <laughs> 자, 여기서. 뼈까지 세봐야죠요런봐 불꽃놀이 한번 감요해주고 자, 주 제대로 됐나? 얘 예, 얘 뭐야 얘안 터진건가? 아유 자한번더 여기서 여기 까지 자 우린 구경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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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지원팀왔구나 왔구나 왔구나 다 죽여놓으니까 왔구나. 자 어디로 가지? 빨리 열어. 자 미사일 공습 아직 안 되네. 저 뭐야 로봇인가 이거? a 이 c u n a 워 c 아이고, 아이고. 가운데 뭐 이상한 거 있는데. 뭐 자동차 타고 싸우는 거 없나? 이걸로 다 그냥 쓸어버려. 아, 야, 건담이구나건담건담건담이야 건단, 건단. 이거. 건담 방패드도 있어. 어? 어한방 맞을 거 죽네. 올림푸스는 역사상 최고의 전함입니다. 전놈만 먼저 빨리 죽여야겠어요. 쏘탄한번 더. 야, 뭐야, 수탄. 아, 내가 던졌는데 다시 날라오네? 야, 대단하다. 내가 던지는 수탄을 쟤네들이 집어서 다시 던지네요? 대단한 녀석들이군. 한 번에 여러 개 던지는 거야, 한 번에 여러 개. 그럼 못하겠지. 여러 개 던져, 다 던져. 됐어, 다 죽었어. 얼이이자검미 거미 에런를들르면 보호장비를 사용합니다. 나도 방패 나도 방패 다음, 잠깐만요 피좀 채우고 3시간 소시간걸리나 진짜 방패 형태 뭐야 너는 방패 이리와 바꾸고 이거 터트 잠겨 저기에 건담 아직도 있나? 대잠전 건담 건담 잠깐만, 잠깐만. 우리 지원사격이 빨리 떠야 되는데, 지원사격. 지원사격. 게이지가 왜 이렇게 안 차? 아, 뭐야 이거? 우리 편이야? 장전. 아 이거 뭐 좋은거 없나? 지원사격 왔어 자꼽시다 어디..어디 돼있나 각이 안나오는데요? 지원사격 각이 안나와요 지금 자 이렇게 발사 자 구경합시다 됐어 됐죠? 됐어 됐어 자, 피지 채우고 의승가될는 자, 금 포인트 도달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체크 포인트 도달 나도 도달 자, 열어 내가 눌러야되나봐요 아 내가 누르고 있어야되나? 연탑 적피다 에이 네, 뭐야 이거 죽었어요 우리편 하나 둘 죽는구만 이제 제기라 어, 이런데서 저격총이 있어야 되는데. 왜 이럴 땐 저격총이 없는 거야? 응? 왜 저격총이 없는 거야? 어우, 몇뭐 대만 맞으면 이렇게 피가 이러냐? 앉아, 앉아. 어, 애들 막 온다. 애들이, 적들면, 여기 수탄, 저 건담 또 있네, 저거. 응? 건담, 건담. 수탄, 던져, 던져. 안두에, 안두에, 안두에. 아, 이거 죽었네. 저 대공 포탑을 지정해, 어, 대공 포탑을 두 개가 는 저기 저기 저거 저 충전 충전 되면은 저거 보십시다. 이등 여기 좀 있다가 충전될 때까지 좀 기다려야 겠어요. 넘어오는 거 이런 거는 좀한 마리 한 마리 대충 잡다가. 뭐야 이거 재장전 어디서 어디서 쏘는거냐 이거 음? 어디서 쏘는거야 자장 자, 장전 끝자 일로 이렇게 발사 도망 도망 끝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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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기 sir. I'm not so good, sir. I'm n 어 t s 어 good, sir. I'm not s 내 몸이 불타고 있구나. 자, 이거, 이거 탄약 보고그 다음에 문을 열고. 와, 이거 뭐야? 몬스터인가? 아니네, 나쁜 놈 로봇이. 자, 나는, 이걸로 바꿔 쏘탄 펴고 피피킬 뭐 어떡하지? 그냥 이렇게 돌진? 돌진? 도, 돌진 저 쓸어버려 잠깐만 여기 저격총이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저격총 총을 바꿔요 총을 바꾼게 나을 것같요 이거 말고 이거는 장탄수가 얼마 없어 또 쓰질 못해 이걸로 바꿔요 그치, 어. 자. 음, 뭘 맞춰야 되지? 이거? 어, 잠깐만. 종료, 종료. 지상 공격을 이끌라고? 각이 안 나오네, 잠깐만. 뭐, 쓸게 없는데? 아, 이거 로봇이 있구나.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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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각 잡을 데가 없네. 그냥 이렇게 쏴. 자, 돌격 앞으로. 잠깐만. 총을 좀 어... 바꿔요. 이거는 무슨 총질로? 토치 어 그냥 이렇게 해아 뭐야 안 바꾼건가? 자 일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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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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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일단은 지저 놓고서미 건을 미 건, 민건, 미건 한쪽 주시고 목표까지 5초, 뭐가 5초만 없다는 거야. 이거 뭐야? 아예 어, 터졌네. I need you to take down the guns by whatever means necessary. Negative is weapons dry. I got nothing left, sir. You gotta hit those positions. We are out of options. Understood, Commander. I'll ram the gun site. Fair wind, sir. Fair wind.